매일 밤 당신은 또 다른 세계로 들어갑니다. 하늘을 날고 낯선 도시를 걸으며 불가능한 일들을 경험하죠. 하지만 대부분은 그것이 꿈이라는 걸 모릅니다. 만약 꿈속에서 이것이 꿈이라는 걸 깨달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이것이 바로 루시드 드림, 자각몽입니다. 자각몽이란 꿈을 꾸는 동안 자신이 꿈속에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상태입니다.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 꿈의 내용을 의식적으로 조종할 수도 있습니다. 놀랍게도 전체 인구의 약 오십오 퍼센트가 일생에 한 번 이상 자각몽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보고합니다. 자각몽은 주로 렘수면 단계에서 발생합니다. 렘수면은 뇌가 깨어있을 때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활성화되는 특별한 수면 단계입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영국의 심리학자 키스 허른은 렘수면 중 안구 운동을 이용해 자각몽을 세계 최초로 과학적으로 입증했습니다. 이후 스탠포드의 스티븐 라버지 박사가 이 연구를 확장했죠. 자각몽 상태에서 뇌는 놀라운 변화를 보입니다. 전전두엽 피질의 활동이 급격히 증가합니다. 이 영역은 자기인식과 비판적 사고를 담당합니다. 일반적인 꿈에서는 이 부분이 비활성화되어 있어서 아무리 비현실적인 상황도 의심 없이 받아들이게 됩니다. 자각몽은 잠든 뇌에서 의식의 스위치가 켜지는 순간입니다. 자각몽을 경험하려면 세 가지 대표적인 기법이 있습니다. 첫째, 현실 점검법. 낮 동안 주기적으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 지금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닐까? 손가락을 세거나 시계를 두 번 확인하세요. 꿈에서는 이런 것들이 불안정합니다. 이 습관이 꿈속으로 전이됩니다. 둘째, 마일드 기법. 잠들기 직전, 다음 꿈에서 꿈을 인식하겠다고 반복해서 의도합니다. 라버지 박사가 개발한 이 방법은 연구에서 가장 효과적인 기법 중 하나로 입증되었습니다. 셋째, 와일드 기법. 깨어있는 의식을 유지하면서 직접 꿈 상태로 진입하는 고급 방법입니다. 숙련자들이 주로 사용하며 수면 마비를 경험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자각몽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 실질적인 효과가 있습니다. 첫째, 반복되는 악몽을 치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자각몽 훈련을 받은 환자들은 악몽의 빈도가 크게 감소했습니다. 둘째, 창의성이 폭발합니다. 살바도르 달리와 메리 셸리 같은 예술가들은 꿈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. 자각몽에선 의식적으로 창의적 문제를 탐구할 수 있죠. 셋째, 심리적 회복력이 강화됩니다. 꿈속에서 두려움에 직면하고 극복하는 경험은 깨어있는 삶에서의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. 그러나 자각몽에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수면 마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몸은 깨어났지만 움직일 수 없는 상태로 일시적이지만 불안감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거짓 각성이라는 현상이 있습니다. 꿈에서 깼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또 다른 꿈인 상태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자각몽에 집착하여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는 것입니다. 충분한 휴식이 우선입니다.
오늘 밤 들기 전 한 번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 지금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닐까? 어쩌면 오늘 밤 당신은 꿈속에서 깨어나게 될지도 모릅니다. 자각몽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.